안녕하십니까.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17년 7월 23일 일요경마 역시 11개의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하루고요. 특히 오늘은 많은 비소식이 지금 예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로 상태는 불량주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것이 또 하나의 변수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오늘의 추천 경주는 1경주, 7경주, 9경주, 1경주, 7경주, 9경주를 추천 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많은 관심 당부드리겠고요. 1경주부터 먼저 진행을 하겠습니다. 국산마 육군 1000m 레이스인데요. 오늘 제가 첫 번째 추천 경주로 선정을 한 그런 레이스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번 경주는 신마도 있고 또 2점 미만의 아직까지 전력이 이렇게 완벽하게 노출이 안 된 그런 마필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변수가 정말 많습니다. 이 3번마 이글스카이, 안쪽에 2번 소중한 성불, 뭐 8번 달려라 파차이, 10번마 운의 질주, 외곽 12번마 큐피드 닥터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그런 능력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안정감을 주는 마필은 없어요. 사실 뭐 3번 이글스카이가 데뷔전에서 입상을 했고 지난번 경주 때 최선의 레이스를 했습니다. 물론 뭐 1300이었다는 점을 감안해야 한다 하더라도 최선의 전개를 하고서도 그 정도 걸음밖에 안 나온 마필이라면 불안감이 가지고 있죠. 1000m로 줄어든 경주거리가 뭐 그렇게 유리한 마필은 아니에요. 이 마필은 힘으로 뛰는 그런 스타일의 경주 마필이기 때문에 지난번 1300이 오히려 유리하면 유리했지 불리할 게 없었던 상황이었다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1000m라고 해서 덥석 물기에는 역시 부족한 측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따라서 이번 경주는 인기마들의 전력이 그렇게 안정감을 주지는 못한다는 점, 따라서 복병들에게 얼마든지 선전으로 이어지면서 배당 가능성이 열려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따라서 제가 지금 두 마필 복병을 두고 있는데, 축으로 놓고 복병은 제가 볼 때는 이번 경주 앞선 공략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뭐 스피드가 많이 나오는 그런 마필입니다. 따라서 역시 뭐 주행검사 때나 뭐 이럴 때는 제대로 보여준 건 없는 그런 마필이긴 합니다만, 잠재력적인 측면에서는 단연 돋보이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뭐 배당의 찬스가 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1경주부터 과감하게 중고배당을 노려가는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 당부드리겠습니다. 2경주 국산마 육군 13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3번 동서가득, 2번 노스웨스트, 3번 럭키봉아, 5번마 베스트 시대, 7번마 스위틀리 휴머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 이번 경주도 역시 전반적으로 좀 기복을 보이는 능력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 센 편성이 아니에요. 앞으로 뭐 발전 여지가 아주 많은 그런 마필들 간의 대결이 아니기 때문에 변수는 상당히 좀 많지 않나 보여지고, 이 동서가득이란 마필이 지난번에 뭐 선전을 해있긴 했어요. 그렇지만 전개적인 메리트가 좀 있었던 그런 마필이에요. 기본적으로 이 마필도 1300에 대한 부담은 항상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이찬호 기수가 기승해서 동서가득 인기 1위인데 인기 1위 정도의 사이즈는 아니다. 뭐 그런 측면에서 보면 동서가득도 완벽한 믿음을 갖기에는 좀 부족한 그런 마필이고, 관심이 가는 마필은 7번마 스위틀리 휴머예요. 혈통적 기대치도 뭐 단연 돋보이는 그런 마필이고, 데뷔전에서 아쉬움을 남겼지만 그때 당시에는 뭐 2세들 신마들 편성이 굉장히 셌죠. 이번 경기는 뭐 지난번보다 편성이 좀 더 약하고 1300이기 때문에, 그리고 스위틀리 휴머도 앞으로 보여줄 걸음이 여러 개 워낙에 많이 남아있고 선행 가능성까지 열려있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스위틀리 휴머가 잠재력을 이번 경기를 통해서 충분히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어쨌든 뭐 선행이 됐든 선입이 됐든 이번 경기는 앞선에서 레이스를 전개하는 7번 스위틀리 휴머가 가장 입상권에는 근접하지 않았나 이렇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3경주 국산마 5군 1000m 레이스입니다. 이번 경기는 1번마 신의 명령 중심으로 배당에 들어가죠. 외곽의 7번마 진격의 레이스, 5번 퍼스티지, 뭐 승군전을 갖는 마필, 여기에 6번마 사이먼 미사일도 승군전이고 4번 파티타임까지 팔렸는데 1번 신의 명령은 뭐 강추로 인정이 되죠. 이번 경우도 다시 한번 선행 가능성이 열려있고, 지난번에 뭐 선행을 가서 막판 끝걸음도 완벽하게 살아 들어왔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신의 명령 강추이고요. 후자권에서는 뭐 이번 경주는 여러 번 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아니죠. 딱 한 마리만 선정을 해서 가야 되는데 그 마필은 5번마 퍼스티지입니다. 이 퍼스티지란 마필이 그동안 이제 발주가 조금 매끄럽지 못하는 좀 아쉬움도 남겼던 그런 마필인데, 지난번에 역시 깔끔한 발주까지 이어지면서 선전으로 이어졌고, 그때 당시에 망사는 가면을 지난번에 처음으로 이제 쓰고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모래에 대한 부담도 덜면서 좋은 성적을 기록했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역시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뭐 선위권에서 다시 한번 최적의 전개도 가능하고 모래를 맞아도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퍼스티지의 상승세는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1번마 신의 명령의 파트너는 사이버 미사일, 뭐 진격의 레이스 같이 승부전을 갖는 마필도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퍼스티지의 가능성이 가장 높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4경주 국산마 5군 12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4번 행운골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가는데요. 행운골은 역시 뭐 추마로 인정이 되는 마필입니다. 승군전이긴 합니다만 뭐 해운골은 역시 혈통 대치가 굉장히 높아요. 이 마필은 뭐 거리가 그렇게 길게는 안 나오는 마필이기 때문에 중거리에 진출해서는 뭐 고전을 할 가능성이 높긴 합니다만 뭐 단거리에서는 어떤 편성에 갖다 놔도 충분히 능력 발휘가 가능한 그런 마필입니다. 따라서 해운골은 강축으로 인정이 되는 그런 마필이고, 일반 정상 대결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불량주로에서 정말 안쪽을 파고들면서 최적의 전개를 했던 그런 결과예요. 따라서 정상 대결은 믿음도는 사실 좀 떨어지고, 굿모닝 퓨전도 마찬가지죠. 뭐 지난번에 역시 좀 기복을 보였던 그런 마필이고, 따라서 이번 경기는 해운골에 붙여서 기본 마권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 마필은 5번마 천년함성입니다. 천년함성이라는 마필은 1200하고 1300의 경주력 차이가 분명히 있는 마필이에요. 이게 거리가 길게 안 나오기 때문에 최근에 승군에서 1300을 뛰면서 아쉬움을 많이 남겼습니다만 이번 경주는 1200입니다. 적정거리로 내려왔고 행운골을 제외하고는 뭐 편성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게 강한 편성이 아니고 뭐 이찬호 기수까지 기승한 조건이라면 천년함성이 무난하게 행운골과 함께 동반 입상을 이뤄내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마필입니다. 따라서 팔리고 있는 정상대리나 굿모닝 퓨전 이런 마필보다는 적정거리로 내려온 5번 천년함성을 노리고 가야 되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5경주 국산마 5군 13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승군전을 갖는 8번 브레이즈업, 여기 안쪽에 2번 청수돌풍, 1번마 본위너, 또 5번마 두만강, 7번마 개척자 이런 마필이 팔립니다. 이 8번 브레이브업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낙성을 얻었던 그런 마필이죠. 역시 승군전이라는 부담은 좀 있긴 해요. 그렇지만 최근에 상승세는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2번 청수돌풍이라는 마필도 잠재력은 뭐 풍부한 마필이에요. 혈통 기대치는 브레이즈업보다 청수돌풍이 더 좋은 마필입니다. 따라서 이 브레이즈업이 지난번에 역시 3착의 아쉬움은 좀 있긴 했어요. 청수돌풍이. 그렇지만 오늘 다시 한번 안쪽 게이트라는 점에서는 충분히 선의권에서 체력의 전개까지도 가능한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뭐 큰 배당보다는 저배당 가능성이 열려있다. 일단 브레이브업과 청수돌풍이 객관적 전력상 앞서 있는 그런 레이스고, 전개적으로도 뭐 두 마필 모두 뭐 선의권에서 따라가는 마필이기 때문에 전개적으로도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따라서 이번 경주는 8번, 2번의 대끼리 가능성이 높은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6경주 국산마 4군 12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뭐 전반적으로 혼전이에요. 되는 마필이 굉장히 많습니다. 앞선도 약간 좀 치열하게 전개될 가능성도 배제를 못하는 그런 상황인데, 3번마 진격의 천마, 2번마 차민군, 4번마 와이키키, 외곽에 9번마 엄지강호, 10번마 허리케인 블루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3번 진격의 천마와 3번 와이키키 요 두 마필을 기본 마권으로 그래도 공략을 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진격의 천마 같은 경우는 뭐 지난번에 워낙 컨디션이 안 좋아서 뭐 앞선에 갖다 붙이지도 못하고 중위권에서 밋밋하게 레이스를 풀어나갔는데, 이번 경기는 컨디션도 좋고 좀 선행 가능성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3번 진격의 천마 무시 못하는 마필이고, 와이키키라는 마필도 데뷔 초반에는 전형적인 추위 마필이었었어요. 근데 최근에 좀 발주까지 잘 되면서 자꾸 앞선에 갖다 붙이면서 레이스를 풀어나가면서 지난 5월 달에는 뭐 선전을 했습니다만 지난번에도 약간 좀 페이스를 빨리 가져가면서 좀 아쉬움을 남겼어요. 따라서 와이키키라는 마필이 일단은 뭐 보여줄 걸음의 여력은 뭐 충분히 남아있는 마필이고, 이번 경주도 초반에 너무 앞에만 붙이지 않고 스무스하게 중위권 정도에서만 페이스 조절 이후에 막판 한 발을 쓰는 그런 작전을 감행했을 때는 충분히 선전이 가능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엄징하오 같은 경우는 이찬우 기수가 기승하긴 했습니다만 요배통기가 좀 있어서 컨디션이 조금 그렇고, 허리케인 블루도 마찬가지죠. 아직까지는 예전에 보여줬던 그 컨디션에 조금 못 미치고 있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일단 3번, 4번을 기본 마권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7경주 국산마 3군 1400m 경주입니다. 오늘 두 번째 박남규의 추천 경주인데요. 4번은 청운시대, 여기에 8번마 큐피드 레이디, 5번마 진명깃발, 9번마 해피투데이, 뭐 7번 총원의 참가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 이번 경주 역시 복병마 한두를 축마로 놓고 가는 그런 레이스인데요. 이 청운시대라는 마필이 안쪽 게이트에서 뭐 선행까지도 갈 수도 있는 그런 조건을 맞이하긴 했습니다만, 이 청운시대라는 마필은 최근에 보여줬던 걸음이 다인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이 청운시대도 충마다 이렇게 보기는 조금 아쉬움이 있는 그런 상황이죠. 5번마 진명깃발 같은 경우도 뭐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했고 줄어든 경주거리가 나쁘진 않습니다만 좀 걸음발 자체는 좀 밋밋한 그런 상황이고, 전반적으로 인기 마필들의 전력이라는 것이 이번 경주도 역시 큰 믿음을 갖기에는 좀 부족한 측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따라서 복병권에 있는 마필 중에 걸음의 변화가 좀 뚜렷한 그런 마필이 있습니다. 뭐 레이스 흐름도 이번 경주가 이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뭐 무난하게 막판에 한 발을 쓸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 어쩌면 이번 경주는 선의권에서 움직일 가능성도 배제를 못하는 그런 마필이에요. 컨디션이 좋아졌기 때문에. 따라서 인기도에서는 많이 밀려 있습니다만 컨디션의 변화, 또 레이스 흐름, 전개, 상대마들의 전력 이런 걸 감안했을 때는 충분한 메리트가 있는 복병이기 때문에 저는 뭐 그 복병을 배팅의 축으로 중배당을 노려가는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 당부드리겠습니다. 8경주 혼합 4군 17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안쪽에 1번 당찬 모습, 또 7번 샤르니 힐링, 11번 스위트로, 10번만 날쌘강호, 또 안쪽에 4번 언제 어디서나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가장 관심이 가는 마필은 역시 4번만 언제 어디서나예요. 기본적으로 이 언제 어디서나 하는 마필은 지난번에 1300이라는 경주거리를 선택했을 때 제가 방송에서도 불안조사를 말씀드렸죠. 이 마필은 거리가 늘어나는 게 훨씬 더 유리한 마필이에요.
지난번 1300은 조금 거리적인 측면에서 선택의 미스가 좀 있었다 이렇게 보여지고, 오늘 1700인데 충분히 선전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선행 선위권에서 움직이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선전이 기대가 되고 있고, 당찬 모습도 6주 만에 나왔지만 부담 중에 2kg가 늘어나기도 했습니다만 역시 선위권에서 체력의 전개가 가능하기 때문에 당찬 모습도 충분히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조건이고, 비인기 마필 중에서도 5번 아름다운 시간도 경쟁력을 가지고 있어요. 이 마필도 늘어난 경주거리가 대단히 유리한 그런 마필입니다. 지난번 경주를 통해서도 걸음의 변화가 뚜렷함을 보여줬고, 뭐 스타트 능력, 뚜시까지 보여줬기 때문에 혈성적으로는 장거리가 훨씬 잘 어울리는 그런 마필입니다. 아직까지 잠재력이 노출이 안 된 5번마 아름다운 시간에게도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도 전반적으로 이변의 여지는 열려있는 그런 레이스인데, 배당에 대한 메리트는 역시 4번 언제 어디서 나와 5번 아름다운 시간, 요 두 마필에게도 충분히 기회가 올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구경주 국산마 4군 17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박남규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도 혼전도가 높습니다. 1700이라는 경주거리가 역시 변수로 작용하죠. 대기를 팔리고 있는 1번마 피스풀 라이프와 2번 열킨 두 마필 모두 1700 첫 도전에 나선다는 것이 하나의 포인트가 되는 그런 조건이에요. 그리고 8번 로드힐 같은 경우도 많이 팔리는데, 로드힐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약간의 공백을 가지고 나왔었죠. 두 달 만에. 그렇지만 1700이라는 경주거리를 감안해 본다면 로드힐은 팔리는 것만큼의 메리트는 갖고 있지 못한 그런 마필입니다. 여기에 4번 청춘열차, 맨날 뭐 그 걸음이 그 걸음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역시 이번 경주 복병을 과감하게 배팅의 축으로 노려가야죠. 1700 장거리에 잘 어울리는 그런 마필이고, 뭐 컨디션의 변화까지 일어났기 때문에 저는 뭐 그 마필이 충분히 1700이라는 경주거리, 다른 상대의 인기 마필들의 어떤 1700에 대한 부담을 고려해 본다면 메리트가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저는 뭐 그 마필을 배팅의 축으로 역시 중배당을 노려가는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 당부드리겠습니다. 10경주 1등급 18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1번마 무대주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갑니다. 4번마 해마루, 9번 소통시대, 10번마 크레엽 천하, 그리고 7번 위닝 앤디까지. 1번 무대제는 지난번에 뭐 선행까지 가면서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하면서 그 전에 보여줬던 전력이라고는 뭐 색다른 전력을 보여줬던 그런 마필이고, 사실 그동안 정정희 기수가 <clears throat> 마필의 능력을 제대로 이끌어내지 못해서 그렇지 잠재력은 뭐 풍부했던 그런 마필이에요. 따라서 안토니오 기수의 재기승이라면 무대제 선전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7번 위닝 앤디 되는 마필입니다. 위닝앤디 같은 경우도 제가 지난번에 데려왔었어요. 위닝앤디 컨디션도 많이 좋아졌고 지난 5월 21일 같은 경우도 외곽에서 굉장히 무리한 레이스를 운영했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컨디션이 좋아지고 있었던 위닝앤디를 노려갔는데 출마 선정에 좀 실패하면서 아쉬움을 남겼는데 어쨌든 7번 위닝앤디는 1800까지는 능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1400보다도 어쩌면 1800이 가장 이 위닝앤디가 능력 발휘를 해내기에는 적절한 경주 거리라는 점에서 이번 경주 1등급 치고 역시 편성이 강하지 않고 이찬호 기수의 기승, 또 위닝앤디가 계속해서 컨디션도 지금 좋아지고 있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위닝앤디의 연투 가능성도 열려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번 경주는 1번, 7번 마권을 기본 마권으로 권해드리고 싶은 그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경주인 11경주 혼합 3군 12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1번마 켄터키 연인, 7번마 대주신, 6번마 상간마마, 또 3번마 비바트리니티, 4번마 인수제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이번 경주도 전반적으로 혼전입니다. 이변 가능성이 열려있는 그런 레이스고, 이 켄터키 연인이 김덕현 기수가 기승하면서 부담 중량이 2kg가 빠졌어요. 1번 게이트고 다 좋은데 선행도 가능하죠. 그렇지만 이번 경주가 선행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따라서 1번 게이트에서 선행을 잠깐 나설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페이스가 빠르기 때문에 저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켄터키 연인이라는 마필은 저는 뭐 능력 마필이라고 보진 않습니다. 뭐 데뷔 전부터 많은 인기를 끌었던 그런 마필인데 이제 서서히 한계를 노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켄터키 연인도 불안 요소가 너무 많다. 선행 싸움 휘말릴 가능성도 배제를 못하는 그런 조건이죠. 따라서 이번 경주 가장 관심이 가는 마필은 4번의 인수제입니다. 인수제라는 마필도 뭐 단거리에서는 선행 선입이 다 되는 그런 마필이고 최근에 따라가면서 좋은 모습을 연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속 3착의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만 이번 경주 컨디션도 좋고 레이스 흐름상 전개적인 메리트까지 안고 있는 그런 마필이죠. 어차피 마지막 경주고 또 당일날 불량주로의 가능성이 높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선행마들이 서로 앞에 갖다 붙이려고 오버페이스가 될 가능성도 배제를 못합니다. 그렇다면 전개적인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인수제가 여유있게 따라가면서 막판에 한 발을 쓰고도 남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4번마 인수제를 배팅의 축으로 중배당, 고배당까지도 노리고 갈 수 있는 그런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따라서 4번 인수제 반드시 관심가에 가져가야 되는 마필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고요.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오늘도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